깽아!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게임 친구 갱다입니다. 저번에 움직이는 프로필 헤어스타일 와트 영상에서 남은 움직이는 프로필 불안정한 지지와 세탁기 중력자탄 미션 방법과 꿀팁 리뷰 영상으로 가져온다고 했었죠? 이번에는 한 영상에 두 개의 미션을 다 담아서 가져왔으니 다들 영상 꼭 보시고 프로필 얻길 바랄게요. 세탁기 중력자탄의 미션 방법은 오십 마리 동시에 기절시키기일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, 불안정한 지지의 미션 방법은 보스 열 마리 잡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과연 정답일지는 뒤에서 확인해주세요. 신규 신화 영웅인 펭귄학사 백 회 소환하기 미션도 일 회 남기고 가져왔는데 이건 중요한 건 아니니 패스하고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이번에는 이지똥과 함께 했어요. 혼자 하는 게 더 편하기에 아무것도 하지 말고 쉬면 돼. 언니가 알아서 할게 라고 말해둔 상태이기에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예요. 일단 중력자탄 소환! 한 마리만 있어도 충분하더라고요. 다음으로 펭귄학사 소환! 백 회 소환 프로필 미션 성공! 이제 마지막 지지 소환! 지지는 보스를 잡아야 하기에 왼쪽 윗모서리 위치에 배치해줬어요. 지지도 한 마리만 있어도 충분하더라고요. 이제 충격 로봇만 모아서 몹을 뭉쳐 중력자탄으로 쳐주기만 한다면 모든 미션 클리어! 중력자탄의 미션은 몹이 세지는 후반 라운드에 깨질 거라 천천히 이 열에 충격 로봇을 잘 배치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오십 마리 이상의 몹이 뭉쳤을 때 중력자탄을 앞으로 한 칸 옮기고 쳐주면 모든 미션 클리어! 아참! 갱단님, 저는 새로 나온 와트의 움직이는 프로필도 같이 하고 싶어요! 라는 질문이 있을까봐 저 갱단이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산적 위치에 와트만 넣어주면 됩니다. 참 쉽죠? 이제 노멀 클리어해주고 과연 성공했을지 확인해보러 갈게요. 뚜둥! 오! 빨간불! 과연 세 개 다 성공했을지 바로 확인해봅시다. 첫 번째로 세탁기 중력자탄은 성공했네요. 미션 방법은 예상대로 한 게임에 중력자탄으로 한 번에 오십 마리 동시 기절입니다. 정답이네요. 그럼 다음은 불안정한 지지! 역시나 한 게임의 지지로 보스 십 회 처치입니다. 마지막으로 펭귄학사 백 회 소환까지. 이렇게 이번에도 모든 움직이는 프로필 전부 완성! 다시 all 프로필로 돌아왔는데 이제 다음 프로필 언제 나오죠? 며칠 만에 또 기다림 모드네요. 이렇게 프로필 미션도 다 끝났으니 곧 프로필 미션 총평 정리해서 가져올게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